덩키킥은 엉덩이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다리 높이보다는 둔근의 자극에 집중해야 합니다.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세 번째 동작은 덩키킥이라는 동작인데요. 한번 해볼까요? 응. 예전에 한번 해본 적 있는 것 같아.
네, 좀 초반에?
응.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살짝만 들어 올릴 텐데 우리는 아까 전에 다리를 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피지 않고 구십 도 각도를 좀 유지한다 생각하고 조금만 들어볼게요. 우리 오른쪽에 골반이 살짝 주름이 펴진다는 느낌? 반 정도만? 이 상태에서 우리 발바닥이 천장을 바라본 상태예요. 여기에서 이제 위로 올려서 우리 골반의 앞에 주름이 사라진다고 생각해요. 음. 딱, 어, 골반이 너무 위로도 가지 않고 딱 중립에 있는 느낌? 여기서 중립까지만 구십 도까지만 올릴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이게 지금 코어에도 굉장히 힘을 많이 쓰는 거라서 코어의 힘도 엄청 많이 느껴질 거예요. 우리 아까처럼 네발기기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때도 복부에 힘 꽉 잡고 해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 먼저 up 시켜볼까요? 음, 좋아요. 네, 이때 우리 발바닥은 천장 바라볼 거고, 네, 힙에 힘 주고, 이제 여기서 구십 도로 좀 더. 자, 여기까지만 복부에 힘 꽉 주시고 골반을 살짝 내릴 거예요. 네, 이렇게까지. 자, 여기서 살짝만 내려볼게요. 사십오 도. 자, 여기서 다시 위쪽으로 쭉 뻗어서 힙에 힘. 아, 힘 엄청 잘 들어오는데요? 자, 그 대신에 복부 힘 잡아주시고, 여기서 다시 사십오 도. Up. 어, 좋아요. 자, 반대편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도 힙에 힘이 엄청 잘 들어오는데요? 이제 그동안 많이 진짜 늘었나 봐. 자, 왼쪽 다리 해볼게요. 여기서 up. 힙에 힘 주시고 down, up, down. 자, 허리 안 꺾이게 복부에 힘 줄게요. 네, 여기까지만. Down, up. 발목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시고, 좋아요. 다운. 아, 되게 잘하시네요.
Up 해볼게요. 다시 down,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왼쪽 다리 들어서 up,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게요.